안녕하세요. 합리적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게이밍 마우스 BEST 5입니다. 게이밍 마우스는 구매 전에 크게 두 가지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 유무선 여부와 그립 스타일을 특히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여기서 팜 그립과 클로 그립은 평소에 게임할 때 마우스를 손바닥까지 감싸 쥐듯이 잡는지 손가락만으로 조작을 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길게 설명드릴 것 없이 제품의 순위와 가격, 성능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시죠. 5위는 로지텍의 G102 2세대입니다. 영상 제작 기준 가격은 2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G102는 로지텍의 보급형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가장 저렴하면서도 꾸준히 판매량이 높은 스테디셀러 제품인데요. 예전에 PC방에 가면 가장 많이 보였던 마우스기도 한 G102는 16년도에 첫 출시되고 나서 20년도에 최대 가속을 올린 2세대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가격이 저렴하지만 입문자부터 게이머까지 사용하기 좋은 마우스라는 것입니다. G102는 USB로 연결하는 유선 방식이고 버튼은 5개의 DPI 버튼이 추가된 방식입니다. DPI는 최대 8000까지 지원을 하고 가속도는 30G가 제공되네요. RGB 라이트도 제공이 되는데 그리 화려하지는 않고 마우스 하단에 기본적인 불빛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립 스타일은 팜 그립, 클로 그립 구분 없이 사용이 가능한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클로 그립을 사용할 때가 더 그립감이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도 지원하는 마우스이네요. 물론 더블 클릭 이슈로 인해서 혹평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2년가량 서브 마우스로 사용을 했는데 게임하면서 문제가 발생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이 제품은 FPS, 전략 시뮬레이션 등 저렴한 가격으로 가볍게 게이밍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마우스겠네요. 4위는 레이저의 바실리스크 V3입니다. 영상 제작 기준 가격은 6만원대 후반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이 제품은 유선 마우스 중에서 탄탄한 스펙의 마우스를 찾는다면 적합한 제품입니다. 바실리스크 V3는 USB를 통한 유선 연결 방식을 채택했는데요. 센서는 포커스 플러스를 탑재했습니다. 버튼은 6버튼에 DPI 버튼이 추가된 방식이고 DPI는 26,000 DPI까지 지원을 합니다. 가속도는 최대 50G까지 지원을 하네요. 전용 소프트웨어를 지원하고 앱에서 매크로나 RGB 설정이 가능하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특히 레이저 Hyper Scroll Tilt Wheel 기능이 제공되는데 유사 무한 휠을 제공하기 때문에 사무용, 특히 웹이나 문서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괜찮은 마우스입니다.
그립 스타일은 등 부분이 낮기 때문에 팜 그립이나 클로 그립 모든 유저에게 잘 어울리고요. 다만 가격대와 스펙 대비 유선이라는 불편함이 있고 무게가 101g이라는 묵직한 무게로 인해서 가벼운 마우스를 선호하는 분들께는 아쉬울 수가 있겠네요. 다만 무선임을 제외하면 스펙 자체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감도가 무게 대비 부드럽고 웬만한 성능 자체가 모두 높아서 게임하는 데에는 만족도가 높을 마우스입니다. 3위는 로지텍의 G304입니다. 영상 제작 기준 가격은 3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로지텍의 무선 보급형 라인으로 무선 입문자를 위한 가장 유명한 마우스인데요. 유선에는 G102가 있었다면 무선에는 G304가 되겠습니다. 최근 가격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할인하고 있는 제품을 발견한다면 빠르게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버튼의 개수는 5개의 DPI 버튼이 추가되었고 DPI는 최대 12,000까지 지원됩니다. 센서는 로지텍의 자체 개발 센서인 히어로를 탑재했네요. 그립 스타일은 팜 그립, 클로 그립 구분 없이 사용 가능하지만 앞부분이 좀 낮은 편이기에 클로 그립 유저들에게 좀 더 어울려 보입니다. 연결 방식은 USB 수신기를 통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배터리는 AA 건전지 한 개를 넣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3만원대 가격에 전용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센서 설정 및 매크로까지 지원을 하니 가성비 훌륭한 제품이고요. 따라서 이 제품은 무선 게이밍 마우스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이나 가볍게 게이밍을 즐기는 분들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2위는 레이저의 바이퍼 V2 프로입니다. 영상 제작 기준 가격은 19만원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2위부터는 프로급 라인들을 소개할 건데요. 특히 바이퍼 V2 프로는 5제품 중에 가장 최신에 출시된 마우스입니다. 게다가 가장 가벼운 58g의 혁신적인 무게로 생산되었는데요. 바이퍼 V2 프로는 1위에 선정된 제품을 경쟁 제품으로 타겟하여 출시된 제품이죠. 다만 스펙이 밀리는 건 없지만 출시가 늦어진 탓에 1위만큼의 인기는 얻지 못한 제품입니다. 센서는 포커스 프로 30K를 탑재해서 현존 무선 마우스 끝판왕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버튼 개수는 5개이고 DPI는 100부터 3만까지 지원을 합니다. 연결 방식은 USB 수신기를 통해서 가능하고 유선 USB에 꽂아서 연결도 가능하네요. 배터리는 C타입을 통한 충전 방식이고 최대 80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식은 오른손잡이 대칭형 마우스이고 등이 낮아서 finger grip, claw grip, palm grip 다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얼티메이트 후속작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다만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충전독이나 사이드 고무 그립, 무엇보다 RGB가 제거되었다는 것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물론 사이드 고무 그립은 그립 테이프를 통해서 어느 정도 보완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가장 가벼운 무게와 탄탄한 스펙을 가진 마우스를 찾는 분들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현존 최강 스펙의 무선 마우스를 찾는다면 제격이겠네요. 1위는 로지텍 G Pro X 슈퍼라이트입니다. 영상 제작 기준 가격은 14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명 지슈라라고 불리는 이 제품은 로지텍의 초경량, 초정밀 플래그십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출시 직후에 품절 대란에 reseller들까지 판을 칠 정도로 핫했던 마우스죠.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말씀드렸듯 가벼운 무게와 정밀 컨트롤이 지슈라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63g이라는 혁신적인 가벼운 무게로 제작됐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게 큰 장점이고요. 게다가 히어로 25K 센서가 탑재되어서 가볍지만 정밀한 컨트롤까지 가능합니다. 버튼 개수는 5개이고 DPI는 100에서 25,600까지 지원합니다. 연결 방식은 USB 수신기를 통해서 사용 가능하고 유선 USB에 연결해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팜 그립, 클로 그립 구분 없이 사용 가능하지만 등 부분이 전체적으로 둥근 편이기에 팜 그립 유저에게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가볍고 그립감이 좋아서 장시간 게임하기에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편이고요. 다만 반대로 고감도 게이머 중에는 묵직한 마우스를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점은 취향차가 갈릴 수는 있겠죠. 지슈라는 실제로 많은 게이머가 선택한 마우스이기 때문에 예산만 잘 맞출 수 있다면 게이밍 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마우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가요? 잘 보셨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우스는 직접 사용해보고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겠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